장관이 지금 말을 이상하게 하고 있어요. 이게 다 책임져야 됩니다. 지금 당장 피해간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얼마 안 남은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우선 이 천공 관련 내용이 장관이 틀림없이 이게 나중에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내 말은 틀림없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제가 지금까지 확인한 바로는 사실이 아니라고 알고 있고 경찰 어, 수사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 결과를 지켜볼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어, 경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지금 아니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바뀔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것 같아서 내가 좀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게 상식적으로 우선 문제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육군 총장 했던 사람이 이 얘기를 먼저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국방부 대변인 했던 사람이 자기 책에다가 이렇게 저술을 했습니다. 이런 정도면은 거의 확실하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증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렇습니다. 청와대나 국방부는 아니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거의 많은 국민들이 이게 사실일 것이라고 믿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거 밝히는 거 간단합니다. 국정조사를 하든지 그래서 청문회에 나와가지고 사실 밝혀내면 되는 거예요. 지금은 씨씨티비가 다 있어가지고 어떻게 할 수도 없습니다. 삼십 일 만에 여기에 뭐 어떻게 된다고 그러는데 그거 얼마든지 다시 복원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간단합니다. 우리 국방위원회에서 여야 간사 간에 합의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청문회를 하고 국정조사를 해야 합니다. 그 간단한 문제를 왜 안 하려고 합니까? 안 하려고 하는 쪽이 틀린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안 하려고 하는지 저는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추측건데 이게 사실일 것이니까 그래서 안 하려고 하는 것밖에 설명할 길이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정말 청와대와 국방부가 이게 천공이 다, 다녀가지 않았다고 한다면은 당당하게 국정조사 합시다. 청문회 합시다. 씨씨티비 봅시다. 이렇게 나오면 간단한 거예요. 자꾸 이걸 막 돌리고 말하면은 이건 사실에 반해서 거짓말하고 있는 밖에 안 돼요. 간단한 겁니다. 다음 무인기 문제 간단하게 물어보겠습니다. 백 점 만점이라 치고 국민들이 쉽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묻는 말입니다. 장관께서는 무인기 대책에 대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 점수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국방부가 백 점 만점 몇 점 정도로 생각합니까? 말씀 한번 해보시죠.
예, 많이, 많이 미흡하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미흡하면 어떤 점수를 주겠습니까?
예. 제가 뭐 점수로 표현하기 좀 그렇습니다만은, 예.
내가 일부러 국민들이 쉽게 이해하라고 이렇게 묻는 거예요.
예.
낙제점인 건 틀림없죠.
어떻습니까? 낙제점이 맞죠? 그러니까 아니라고 하면 안 돼요.
그,
맞습니다 하고 용기 있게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국방장관은 대한민국 국방을 책임지고 있는 분이에요. 책임질 줄 아는 사람이 돼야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의원님, 그 작전 결과, 그러니까 한 대도 격추하지 못했다는 점만 고려한다면은 뭐 상당히 뭐 이거는 우려스러운 수준이라고 봅니다.
한 대만 격추하지 못했습니까? 우리 전투기가 추락됐습니다. 그 뒤에 그 사실에 대해서 온갖 거짓말을 하다가 나중에 시인까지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서울 상공이 뚫렸습니다. 대통령 경호에 심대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누구 한 사람 나와서 사과하는 사람을 보질 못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도 김병주 의원께서 사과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얘기를 안 해요. 무슨 일이 이런 일이 있습니까? 무슨 일이 이렇게 합니까? 국가 국방을 책임지는 사람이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먼저 생각하고 그리고 엄중한 자기, 자기 스스로 반성을 해야 합니다. 국민 앞에 죄송합니다. 제가 제대로 국방 의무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이 말할 수 있어야 제대로 된 국방장관 아니겠어요? 사과 한번 해보십시오.
의원님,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으로 저는 기억하는데 하여튼 어, 작전의 최종 결과가 무인기 한 대도 격추하지 못했던 그 부분에 대해서는 유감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잘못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저희들은 인정을 하고 있고, 그래서 가장 시급한 것은 그 보완책을 조속히 강구해서 어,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급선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과가 미흡하다고 본인은 생각합니다만은 사과를 한 것으로 인정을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사실이 벌-, 일어난다면은 제일 먼저 장관이 국민 앞에 죄송합니다. 제가 미흡했습니다. 제대로 못했습니다. 라고 말씀해야 돼요. 그거 없이 국민을 어떻게 이끌어가겠습니까? 우리 장병들이 어떻게 그걸 받아들이겠습니까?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무인기 실패했죠. 천공이 나와서 난리를 치죠. 이 정도 되면요, 천공 문제는 장관 책임 아니라고 할지 모르지만 후속 책임 뒤처리를 하는데 장관이 전혀 지금 힘을 못 쓰고 있어요. 제대로 된 장병들의 명가, 영광을, 명예를 위해서라도 장관이 이 문제를 확실하게 해야 합니다. 천공 문제 확실하게 했어야 돼요. 조사 정확히 해가지고 잘못한 게 있으면 잘못했다고 국민에게 사과해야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그 무술인 문제는 지금 서울경찰청에서 수사를 하고 있고, 어, 군 관계관들도 어, 수사에 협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마 뭐 결과 나오는 대로 어, 국민들에게 아마 공개될 것으로 봅니다.